밭에서 갓 베어온 제철 부추로 짜박이 해먹고 콩가루 털털이 해먹고 오늘은 장떡입니다. 부추 한 줌 백오십 그램은 싱그럽게 밭에서 갓 베어왔기 때문에 손질이 필요합니다. 깔끔하게 손질한 후 깨끗이 씻어주고 깨끗이 씻어준 부추는 길다라면 먹기 불편합니다. 이에서 삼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고 점성을 줄 전분가루 대신 감자 이분의 일 개 백 그램은 얇게 슬라이스한 후 얇은 채로 썰어줘야 빨리 익을 수 있고 전분기로 쫀득쫀득하면서 부추와 착착 감겨 맛있습니다. 장떡엔 방아잎이 맛있으나 지금 당장 없습니다. 대신 비슷한 친구 깻잎 다섯 장으로 채 썰어주면 되겠습니다. 기름으로 느끼할 땐 칼칼한 맛이 있어줘야 합니다. 홍고추 한 개, 청양고추 두 개는 장떡 부칠 때 툭툭 튕겨져 나오거나 먹을 때 골라내지 못하도록 잘게 쫑쫑쫑 썰어줍니다. 장떡 반죽을 만들어줍니다. 볼에 썰어놓은 부추와 깻잎 그리고 감자채와 청양고추를 넣어준 후 옛날처럼 짠 장떡은 먹고 싶지 않습니다. 시판용 고추장 듬뿍 한 큰술과 삼분의 일 큰술, 또 구수한 된장이 들어가줘야 감칠맛이 있습니다. 시판용 재래된장 이분의 일 큰술, 빨간 장떡이 더 맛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고춧가루 한 큰술, 마늘 삼분의 이 큰술, 오늘 장떡은 밀가루가 필요 없습니다. 속도 편안하고 쫀득쫀득한 맵쌀로 두 컵 사백 밀리리터, 줄줄 흐르는 반죽은 장떡도 주르륵 삭습니다. 쫀득쫀득한 반죽으로 물 이분의 일 컵 백 밀리리터를 붓고 가볍게 버물버물해서 고추장과 된장 덩어리를 풀어준 후 전체적으로 골고루 버무려서 반죽을 완성합니다. 이제 부쳐주기만 하면 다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중불로 달궈진 팬에 식용유 한 큰술과 장떡은 고소한 들기름에 부쳐주면 더욱 맛있습니다. 한 큰술을 둘러준 후 장떡 반죽을 넓게 펼쳐줍니다. 이때 널따란 부침개가 뒤집기가 영 자신 없을 땐 동글동글 한입 크기로 자그맣게 부쳐줘도 좋습니다. 잠시 후 장떡 테두리가 꾸덕꾸덕 익었을 때 단박에 훌렁 뒤집어주고 감자채가 익을 수 있도록 불의 세기를 중불과 약불을 적절하게 사용해가면서 겉은 바삭하게 속은 쫀득쫀득하게 부쳐내면 마른 먹골로 썰어서 도시락 반찬으로 가끔 싸주셨던 추억이 있는 부추 장떡 완성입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